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이름이 뭐예요?
이재원이요.
아, 지금 어떤 거 만들었어요?
공 튕기는 게임이요.
공 튕기는 게임이요? 어떤 원리로 만든 거예요?
어, 벽에 닿으면 튕기게, 난수로 움직이다가 벽에 닿으면 튕기게 해가지고 튕기게 했어요.
네. 아, 한번 보여줄 수 있어요?
네. 이거는 스페이스 키 누르고 아직 완성되진 않아가지고 그냥 이게 움직이기만 해요.
아, 여기서 더 어떤 기능을 더 추가할 거예요?
어, 얘가 이걸 쳐가지고 치면은 얘 점수가 올라가게 할 거예요.
네. 아, 또 더 추가하고 싶은 건 없어요?
네.
아, 이거 만들면서 느낀 점은 뭐예요?
어, 이게 어, 랜덤으로 움직이게 할 때 어떻게 하는지 몰랐는데 그 이렇게 난수로 하면 된다는 걸 알았어요.
네. 아, 알겠어요. 다음 주엔 완성된 작품으로 다시 봐요.
네.
네.